네, 안녕하세요. 김병우 원장입니다. 오늘 제가 척추 학회에 참석을 하게 됐는데요. 척추 치료의 현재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내시경 학회입니다. 내시경에 관해서 전문적으로 하시는 여러 선생님들과 또 내시경에 궁금해하는 선생님들이 모두 모여서 토론을 하고 또 각자 준비했던 주제를 가지고 발표를 하고 연구를 하는 그런 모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오늘 발표하는 내용은 추간공 확장술에 대해서 발표를 했는데요. 사실 이제 추간공 확장술이 의사들한테도 조금 까다로운 영역입니다. 그래서 충분하게 추간공 확장술을 숙련된 스킬로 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지금까지 환자 진료하고 수술하면서 느껴왔던 부분들을 정리를 해서 발표를 한 거고요. 특히 이제 의사 선생님들도 수술을 시작할 때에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숙련도가 있는 사람들이 가서 발표를 해서 어떤 소소한 팁을 전수해주고 또 저 또한 또 다른 선생님들로부터 어드바이스를 받아서 또 자기 개발에 사용하고 그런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학회 발표를 할 때는 항상 이제 준비를 해와서 오기 때문에 굉장히 두근두근하고 또 기대가 많습니다. 예전에는 사실 학회가 코로나 이전에는 정말 외국 분들도 많이 오시고 저도 외국 학회를 많이 참석했었거든요. 그럼 정말 이렇게 즐거운 일들도 많고 그랬는데 요새는 이제 온라인도 많이 하고 있고 지금 학회도 온라인을 절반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어서 빨리 이 코로나 시국이 해결돼서 우리 모두 예전에 그 학회 모습을 다시 되찾았으면 좋겠고, 이제 with 코로나 시대니까 여러분들도 건강 유의하시고 또 빠른 일상으로 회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